안녕하세요, 본입니다. 오늘은 한번 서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도전하는지 아시죠, 이제? 보자. 스킨은 역시 메카 팔라딘 서지 들어줬고요. 굉장히 근본이죠. 세대. 뭐야, 버즈 왜 잠수냐? 어? 버즈 잠수 타가지고 프랭크 게임 안 하는 것 같은데? 뭐지? 뭐야, 1억 있기야 없기야. 하나, 둘, 셋. 맞아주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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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렇게 쉬우면 안 돼!
나니?
에? 아니, 이 사람 뭐지? 이 사람 뭐 최고 점수였는데? 어떻게 된 거야? 야, 보전하다가 갑자기 우리 잡힌 것 같은데? 와, 방금 역대급 어뷰징러들이었다. 우리가 참교육 해줘야지 그런 거. 나이스. 시야 밝히는 거 좋았죠? 바로 들어가. 잘한다 잘한다. 슛! 아, 이게 칸가지. 맥스 참고로 칸가 선수입니다. 바이너가 라인 왔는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한 번만 들어가면 돼. 한 번만 피하고 가젯으로 에모 충전해주고. 하잇! 하잇! 가젯! 가젯! 가 <laughs> 어? 잠깐만. 패스 주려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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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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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laughs> 아우, 투탱? 와, 이 맵 투탱 진짜 오랜만이다. 포코 크로우 형 있어서 괜찮겠죠? 가젯? 오메 오메 오메! 아! 아! 이거지. 피해주고. 네? 그럼 공 앞에 차둘게요. 드라코 왜 거북목 됐어 갑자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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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판 한 판이 왜 이렇게 힘드냐.
까비. 우리 팀 딜이 안 나와요, 딜이. Hypercharge nice. 이야, 이연궁 크로우로. 와, 진짜 잘 버텼다. 하, 라인 겨우 잡았어요. 빵빵. 그래, 이번에 가자. 와, 진짜 안 죽네. 여기서 아, 거의 마지막 기회였던 것 같은데 방금. 와, 진짜 빡세다. 으아! 콤보 야무졌죠? 넣었잖아. 와, 진짜 이거 어떻게 했냐고! 와, 진짜 빡세 죽겠네. 하... 땅, 땅, 빵. 와, 지렸다, 지렸다, 진짜. 우리 최고의 콤비야. 와. 자, 가보자. 가보자. 피하고. 리코 그냥 맞으면서 여기 앞라인 먹어주겠습니다. 시야기가 사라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 궁 한번 채웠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까비. 잠깐. 아, 그만 맞아. 아, 왜 이상하게 튕겨 자꾸. 아, 미치겠네. 아, 까비. 제발 잠깐만, 잠깐만 버텨, 잠깐만. 아, 진짜 아깝다. 하지만 이제 궁 생겼어요. 바로 여기 먹어주고. 와, 진짜 <laughs> 숨 못 쉬네. 나 진짜 숨 잠깐 안 쉬어졌어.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다 피했고 이제 그냥 붙어도 돼요. 여기까지만 하자. 때리고 빠져요. 나이스. 끝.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이거잖아. 팽도 이제 한 대 치면 궁으로 도망갈 수 있어요. 들어오라 해요. 들어오세요. 타임.
Nope.
짜! 아니, 저거 뭐야?
까! 살려줘. 가제 써주고. 와, 조졌다. 잠깐만. 아, 가젯에 곰탱이 맞았어야 되는데 평타. 나이스. 좋아요. 동무치유한 거 차라리 괜찮아. 오히려 좋아. 여기 여기 여기. 나이스. 나이스. 아, 4단계 끝났다. 나이스. 와, 위험했지만 깔끔하게 받아냈습니다. 이번 잠깐만.
잠깐만.
타임. 아, 이거 언제 들어가야지? 왜 크로우가 일단 시야 따줬으니까. 돌파구는 찾았죠? 아, 까비. 궁 쓰면서 평타 쳤으면 잡았는데. 일단 2단계 하고 가자. 가젯 피하고. 나이스. 예측 성공. 와, 맥스! 진키한테 질 순 없지. 일단 3단계 됐으니까 빠지고 천천히 가볼게요. 이러면 라인전 할만할 수도 있거든. 일단 센터 들어갔어. 뚫었어, 뚫었어. 잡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쉽지 않다, 진짜. 일단 한 대. 도망쳐! 와, 까비! 피하면서 갈까? 나이스. 가자! 우후!